14장 30절부터 33절입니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너희가 사로잡히겠다고 말하던 너희의 유아들은 내가 인도하여 드리니 그들은 너희가 싫어하던 땅을 보려니와 너희의 시체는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요 너희의 자녀들은 너희 반역한 죄를 지고 너희의 시체가 광야에서 소멸되기까지 40년을 광야에서 방황하는 자가 되리라. 아멘. 홍순원 목사님께서 내 안에 가데스바네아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예비하신 영원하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좀 축복이 넘치고 은혜가 넘치는 말씀 같지만 가만히 들어보면 저주의 말씀처럼 들리죠. 근데 그 말씀 속에 또 우리를 위한 축복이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제목은 가데스바네아. 그런데 한글로 그냥 쉽게 설명 발음한 것이기 때문에 좀 생소한데 히브리어로는 이게 카데시 바네아라고 합니다. 카데시, 거룩한 샘이라고 하죠. 거룩한 샘. 그 지명, 그 장소가 지금도 있는데 거기 가보면 황량한 사막에 아무것도 없어요. 거기 조그만 우물이 있죠. 근데 그 장소 이름이 거룩한 샘이에요. 평범한 곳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보면 이 사막이라고 하는 것은 죽음이 지배하는 곳이죠. 죽음이 지배하는 곳에서 생명이 넘치는 거예요. 물이라고 하는 생명이 거기서 솟아나고 있다는 게 참 어떻게 보면 아이러니컬하고도 신비로운 거죠. 강가에서 물이 나오는 게 아니라 사막의 한복판에서 샘물이 솟아나요. 근데 영적으로 보면 또 중요한 의미가 있죠. 거룩한 샘. 우리가 쉽게 접하는 일상적인 이 삶의 공간인데 그곳이 거룩한 것은 아니에요. 왜 그런 이름이 만들어졌느냐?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그곳에 함께 하시기 때문에 거룩한 곳이 되는 거예요. 이게 아주 중요한 의미예요. 일상적인 것 속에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 그 일상적인 것은 일상적인 게 아니에요. 특별한 의미가 있고 거룩한 것으로 성별되는 것이죠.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다 똑같은 사람이에요. 똑같이 병에 걸릴 수 있고 실패할 수 있고 똑같이 인생을 짧게 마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함께 하시고 역사하실 때 그 사람은 특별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특별한 인생이 되는 거죠. 이곳은 양재동 19-1인가 11-1 4층 콘크리트 건물의 뭐 지하실이 아니에요. 일상적인 장소죠. 그런데 이 장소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게 되면 이곳도 카데시 바네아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거룩한 곳이 되는 거예요. 카데시 바네아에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신 거예요. 사람 백성들에게. 이제 너희들이 가나안으로 들어간다. 말씀 앞에 선 거예요. 근데 말씀 앞에 섰는데 그 말씀 앞에 결단을 해야 돼. 아멘으로 결단하느냐? 그 말씀을 거부하느냐? 그 역사적인 현장을 지금 돌이켜보면서 이 말씀이 기록되고 있는 거죠. 우리의 삶을 가만히 보면 이 역사가 흘러가는 거하고 참 비슷한 점이 있어요. 우리의 삶은 짧고 역사는 긴 것 같은데 그 움직이는 게 똑같이 움직인단 말이에요. 공통점이 있어요. 그 공통점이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삶 속에서도 활동하시지만 역사 안에서도 활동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과 역사 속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나타나는 거야. 그래서 닮을 꼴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삶을 잘 살펴보면 그 속에 역사의 교훈이 담겨 있고 역사를 잘 살펴보면 또 삶의 교훈이 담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역사를 항상 돌이켜봐야 되듯이 우리의 삶도 돌이켜봐야 돼요. 그럼 그 삶 속에 그냥 단순한 일과가 진행되는 게 아니라 그 속에 결정적인 의미들이 담겨 있는 사건이 있단 말이야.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삶도 삶이 그냥 일상적으로 반복되는 것 같은데 그 일상적인 반복되는 시간 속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결정적인 사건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짧은 사건 하나 때문에 일생이 움직이고 좌우되는 거예요. 여러분도 돌이켜보면 그런 경험 많이 하잖아요. 삶 속에서. 아, 내가, 야, 그게 내가 그거 하나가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영향을 주는구나. 이것 때문에 내 인생이 이렇게 바뀌었구나. 뭐 여러 가지가 될 수가 있잖아요. 뭐 입시가 될 수도 있고 결혼이 될 수도 있고 뭐 삶의 질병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계기들이 있어요. 근데 우리는 그 사건을 잊어버리면 안 된단 말이야. 항상 돌이켜봐야 돼. 왜냐하면 그 과거 속에 우리의 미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역사를 항상 돌이켜봐야 돼. 그 속에서 교훈을 얻어야 우리는 미래를 바라보고 똑바로 나갈 수가 있는 거죠. 오늘 본문에 보면 백성들이 지나간 과거 속에 어떤 결정적인 사건을 돌이켜보는 거야. 그 내용이 민수기 1장 29절에도 나타나죠. 한번 본문 한번 PPT를 한번 열어주실래요? 신명기죠. 신명기 1장 29절 33절. 자, 신명기라고 하는 건 뭐냐면 모세가 자신의 삶을 회고하는 거예요. 120 살 먹은 할아버지가 자신의 삶을 회고하면서 쓴 것이 신명기죠. 그리고서 그 내용은 다 뭐냐면 모세의 유언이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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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세상을 살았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셨으니까 이제 너희는 이렇게 하라. 유언을 남기는 거죠. 유언과 같은 설교가 바로 신명기예요. 자신의 이제 삶이 마감되는 것을 직감하고 모세가 백성들에게 전해주는 거죠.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보다 먼저 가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인도해 주신다. 바로 이러한 말씀을 받았던 자리가 어디냐면 가데시바네아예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본문을 읽은 것처럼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그 말씀을 믿고 따라갔어요. 모든 백성들은 그 말씀을 저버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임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는 말씀에서 시작하고 말씀으로 완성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죠.
우리의 삶과 역사처럼 구약 성서도 쭉 읽어보면 결정적인 사건들이 있어요. 창조도 결정적인 사건이죠. 출애굽기도 결정적인 사건이에요. 이스라엘 역사 전체를 움직이는 사건이에요. 그 중에서 또 결정적인 사건이 바로 뭐냐면 이 카데시 바네아의 사건이에요. 그 카데시 바네아에서 이스라엘의 운명이 결정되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운명뿐이 아니에요. 모세의 운명까지도 결정이 돼요. 출애굽해서 시내산을 떠난 다음에 백성들이 신명기 1장 2절 보면 11일 만에 이제 카데시 바네아에 도착하는 거예요. 이제 가나안이 가까이 온 거예요. 그 수십만 명의 군중이 천천히 걸어도 11일이면 가나안까지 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만 했으면 12일 만에 가나안에 들어가는 거야. 이게 결정적인 사건이에요. 여기서 삶과 죽음이 나눠지는 거예요. 생과 사가, 축복과 저주가 나눠져요. 그때 그 말씀에 순종만 하고 믿고 하나님을 따라서 갔으면 벌써 가나안에 들어가는 거지. 그런데 거기서 마지막에 와서 그 죽음이 지배하는 광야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켜주시고 살아남게 해주셨는데, 죽음이 지배하는 광야가 아니라 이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목전에 두고서 마지막에서 그 말씀을 믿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에 불순종한 사람들은 한 명도 들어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38년 동안을 다시 뒤로 돌아가는 삶을 살게 되죠. 이 무서운 겁니다. 이 하나님의 섭리가. 단지 백성들만 그렇게 된 게 아니에요. 모세의 운명도 여기서 갈라지는 거야. 백성들만 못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의 종, 구약과 신약을 통틀어서 하나님의 가장 큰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를 받은 사람이 모세인데 모세가 들어가지 못하는 거예요. 왜? 반석을 향해서 말씀을 하고 했는데 모세의 믿음이 거기서 잠깐 약해진 거야. 그래서 지팡이로 치는 거예요. 큰 차이가 없어요. 말씀으로 명하든지 지팡이를 치든지 막대기를 치든지 큰 차이가 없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완전히 순종하지 않은 거예요. 왜? 지도자가 한 사람이 하나님 말씀 앞에 흔들리면 백성 전체가 무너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지도자의 책임은 더 큰 거예요. 지도자의 믿음은 더 중요하단 말이에요. 믿음의 본이 돼야 되거든. 그 작은 하나의 실수 때문에 모세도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삶도 가만히 보면 반복돼요. 과거에 내가 겪었던 것을 또 겪게 돼. 근데 어리석은 사람은 그 실수를 반복해. 근데 역사도 마찬가지야. 역사도 우리가 과거에서 교훈을 얻는 이유가 똑같은 상황이 펼쳐지는 거야. 200년, 300년 전에 일어났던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과거를 잘 살피는 사람은 지금 그것을 느낄 수가 있어. 그래서 우리가 역사를 많이 공부해야 되는 거야. 그리고 우리의 삶에 많이 돌이켜봐야 돼요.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면 안 되거든. 근데 오늘 본문의 내용이 그거예요. 38년 동안 하나님의 그 심판을 받으면서 광야를 헤매다가 38년이 지나서 이제 다시 그 자리로 돌아온 거예요. 가데스바네아에. 그러면서 과거를 회고하는 거예요. 이게 아주 중요해요. 과거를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이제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믿음으로 결단하겠습니다. 순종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미래가 다시 열릴 수 있다고 하는 말씀이죠. 말씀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 여기에서 우리의 삶이 결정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오직 말씀으로부터만 생명이 나오기 때문이에요. 오직 말씀에서만 능력이 나와. 그러니까 우리가 그 말씀 앞에 아멘으로 순종하느냐 그걸 떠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일생이 결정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의 모든 본문의 내용이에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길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불순종하는 길을 선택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류 전체 운명이 거기서부터 갈려나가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걸어갔던 그 과정이 우리의 삶의 과정이란 말이에요. 애굽에서 벗어났다고 모든 것이 해결되는 게 아니야. 그냥 천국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란 말이야. 가나안으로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또다시 우리가 우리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느냐 현실을 붙드느냐 그런 갈림길이 나타나지. 이게 바로 홍해예요. 홍해를 건너니까 모든 게 해결되는 게 아니야. 홍해를 건너자마자 또 죽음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어. 그래서 백성들이 자꾸 하나님을 떠나는 거야. 현실은 자꾸 우리를 떠나게 만들지 하나님을. 이제 광야의 생활을 다 거치니까 편안한 가나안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요단강이 가로막혀 있고 여리고 성벽이 가로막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과정은 결코 위기의 과정이 아니고 고난의 과정이 아니에요. 우리는 그것을 잘못 생각하는 거야. 내 삶에 위기가 왔다. 고난이 왔다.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그 속에서 어떤 것을 생각해야 되느냐? 과거를 돌이켜봐야 돼. 어떻게 나의 삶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인도되는가를 깨달아야 돼. 우리 앞에 닥치는 시험과 환난은 우리에게 위기의 과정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 과정은 어떤 과정이냐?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과정이란 말이에요. 말씀의 눈을 가지고 우리가 현실을 봐야 돼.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너희들이 가나안에 들어간다고 말씀하신 거야. 그걸 약속하신 거지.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과정에 불과한 것이 바로 그 광야의 시험이란 말이에요. 고난이라는 거죠. 그게 결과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게 다가 아닌데 우리는 그 짧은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게 되는 거예요. 백성들처럼. 말씀의 눈을 가지고 여호수아와 갈렙은 현실을 바라보니까 그 장대한 가나안 족속들이 메뚜기처럼 보이고 밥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다른 백성들이 가서 보니까 그들이 메뚜기가 아니야. 우리가 메뚜기야. 내가 메뚜기, 그들의 밥이 되는 거죠. 정반대야, 정반대. 말씀의 눈을 가지고 보느냐 아니면 현실의 눈을 가지고 보느냐, 결과는 정반대란 말이에요. 우리의 삶이 인도되는 게 180도 나눠지는 거예요. 믿음을 갖는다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 모든 일들이 결코 우리가 보는 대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간다고 하는 것을 보게 되는 거야. 하나님이 선을 이루신다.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과정이다. 그 믿음이 현실을 이길 수 있는 거야. 고난을 극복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모세는 40년 동안의 광야를 회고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가데시 바네아 사건의 의미를 되새기게 한, 너희들 이거 잊으면 안 된다. 너희들의 실패를 잊으면 안 돼. 우리의 삶 속에서도 가데시 바네아가 있어요. 우리가 말씀을 떠나는 순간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리시는 하나님의 은혜로운 심판이 있단 말이야. 우리는 그걸 잊어버리면 안 돼. 이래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이걸 기억하란 말이야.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이 얼마나 놀라운 말씀이에요. 우리가 길을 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먼저 그 길을 가신단 말이야.
이게 믿음이에요. 내가 길을 나서기 전에 하나님께서 먼저 그 길을 가신다. 내가 집을 짓기 전에 하나님께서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분이 하나님이다. 이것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되돌아보고 그것을 다시 깨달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 우리의 삶을 맡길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발견하는 사람만이, 그 하나님을 기억하는 사람만이 나의 미래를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믿음을 갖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게 그냥 하나님을 믿습니다가 아니에요. 그분이 나에게 하신 그 말씀을 믿는 거예요. 로마서 10장 17절 말씀 보면, 고린도전서 10장 1절부터 6절 말씀 보면 바울도 얼마나 그 일이 마음에 깊이 느껴졌는지 이거 다시 고백하는 거예요. 바울은 그 저주를 경험한 사람이 아니거든. 자신의 조상들이 경험한 거야. 근데 바울은 그 일을 잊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에서 우리에게 다시 고백하고 있죠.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이게 무슨 뜻이냐? 반드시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는, 이게 좀 번역이 한국적으로 됐는데, 반드시 기억하라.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이게 뭐예요? 홍해를 하나님이 갈라주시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다는 거야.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만나로 세워주셨다는 거죠. 하루 앞을 기약할 수 없는 삶 속에서. 여러분, 이걸 여러분이 광야 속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제일 먼저 내일 물이 어디 있는지 가다 보면 물이 없어. 하루만 물 못 먹어도 죽어요. 음식 못 먹으면 죽잖아. 근데 여러분 집에 가면 쌀이 있고 음식이 있지 돈이 있지. 그러니까 우리는 내일 걱정을 안 해. 그 우리의 현실과는 다른 거야. 근데 그렇다고 이걸 멀리서 보면 안 돼. 우리가 그 속에 있다고 생각해야 돼. 당장 내일 먹을 물이 없고 내일 먹을 음식이 없어. 그럼 어떡하겠어요? 먹을 거 생기는 순간 다 집어넣지. 내일을 위해서 준비하지. 그럼 내일 갔더니 다 썩어버려. 이게 무슨 일이에요, 이게? 한 일주일치만 식량이 준비됐어도 마음이 편안하지. 근데 내일 죽을지도 모르는 그 사막의 한복판에서 내일 먹을 게 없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내일까지만 먹을 걸 주셔도 마음이 편하다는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내일 먹을 양식도 주시지 않는 거야. 그날에 먹을 것만 주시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너희들이 양식을 의지하지 마라. 이 보이는 현실을 의지하지 마라. 하루하루 나를 의지해서 살아라. 하루하루 하나님 의지해서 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걸 너희들이 배우지 않으면 가나안에 들어가서 죽어. 광야에서 죽는 거나 가나안에서 어느 것이 더 큰 심판이요 저주냐? 가나안에 들어가서 죽는 거예요. 왜? 그 풍요로움과 그 안락함과 그 모든 물질적인 만족 속에서 하나님을 잊어버리면서 죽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광야에서 훈련을 받는 거예요. 우리가 고난을 겪게 되는 거, 시험을 겪게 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을 살아계시는 것을 알게 된다는 거지. 시험도 없고 고난이 없는 삶을 우리는 원하지만 절대로 그러면 하나님을 영원히 기억하지 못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는 거야. 그것을 바울은 뼛속 깊이 느끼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만나로 먹은 그 조상이 만나로 먹은 이유가 뭐냐? 생명이 보장되지 않는 현실 속에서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살았다는 거예요. 하루하루를 우리 조상들이. 우리는 늘 광야 속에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야 돼. 우리는 출애굽을 하지 않았는데 아니에요. 우리의 삶이 출애굽의 삶이야. 우리는 끊임없이 죽음을 향해서 나아가지. 하나님은 우리를 끊임없이 죽음에서 건지시는 분이란 말이에요. 이 세상은 지금 죽음이 지배하고 있어. 우리는 광야 같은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우리 안에 있는 가데시 바네아를 기억해야 돼. 과연 내 안에서 가데시 바네아는 무엇인가? 하나님이 나에게 결정적으로 말씀하셨던 그 순간이 언제인가, 그 장소가 언제인가를, 어느 곳인가를 기억을 해야 돼. 그래서 우리는 다시는 이 백성들 같은 실수를 반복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목숨을 걸고 말씀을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말씀 앞에 아멘으로 나아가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믿음의 눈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믿음은 들음으로 나는 거예요. 말씀을 들어야만 믿음이 열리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믿음의 눈을 가지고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세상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는 가장 부끄러운 이야기를 꺼내는 거예요. 얼마나 부끄러워요, 여러분. 자기가 저주받은 얘기를 꺼냈는데 너 못 들어간다. 그 얘기를 모세는 자신 있게 하는 거야. 부끄러운 이야기를. 왜? 백성들은 너희들은 그런 실수 반복하지 말라는 거지.
이제 40년의 세월이 다 흘러간 거예요. 백성들의 자녀들이 이제 다 코앞에 다 서 있는 거예요. 너희들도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데 모세는 그냥 후회하면서 말씀을 하는 게 아니에요. 과거를 회개하는 거야. 회개라는 건 뭐냐? 다시는 그 길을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180도 방향 전환이에요. 이 시간 우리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돼. 우리가 불순종했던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돼요. 회개는 뭐예요? 방향을 전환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믿음으로 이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가겠다는 것을 결단하는 거죠. 그리고 그 결단 앞에 우리의 미래가 놓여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 여러분의 삶을 돌이켜보시고 지나간 한 주간, 한 달, 1년 그 과정들을 돌이켜보시고 그 속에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가데시 바네아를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그 시간에 과연 하나님을 떠났던 것이, 내가 왜 하나님을 떠났을까? 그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여러분의 삶의 방향을 180도 전환하는 축복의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생명의 말씀으로 저희를 찾아오시고 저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그 말씀 속에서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저희가 말씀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또한 역사를 통해서 저희가 깨달아 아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할 때에만 하나님께서 저에게 약속하신 약속의 미래가 성취되는 것을 저희가 깨달아 알게 하시고, 이제 남아있는 저희의 삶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으로 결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